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늘 워트 2일자 청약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마통 한 5% 정도 되는 이자를 쓰는 마통은 풀청약을 했을 때 수익이 조금 쉽지 않은 그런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약 건수는 21만 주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균등 경쟁률이, 균등 배정이 2주 그리고 플러스 한 주가 추첨이 되겠습니다. 추첨 확률은 33%입니다. 비례 배정 같은 경우는 6만 주 풀로 신청하셨을 때 16.84라는 소수점이 나오기 때문에 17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풀청약 하신 분은 균등까지 하면 19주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비례 한 주는 비례 경쟁률이 3563대 1이기 때문에 3500주를 신청하시면 거의 100% 한 주를 받으실 거고요. 5462를 계산하셔서 2500주 이상 신청하신 분들도 한 주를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중요한 손익 비교를 해봐야겠죠. 과연 이 종목이 배정받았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수익 분기점을 보고 아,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적게 해야겠다, 또는 마통을 활용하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균등 신청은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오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 증거금이 워낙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5462의 경우에는 800만원 정도인데요. 5천원 정도만 오르면 되기 때문에 30% 가량만 오르면 수익이 되겠습니다. 확정 한 주 신청하신 분들은 3,500주인데요. 이 경우에는 40% 정도가 상승해야 되고요. 풀청약이 가장 문제인데요. 어떻게 보면 1억 9,500이라는 많은 돈을 투자를 하면서도 사실 손익분기점이 108%, 그러니까 거의 2배 정도 올라가야지만 가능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한 주당 가격이 낮기 때문에 19주를 받더라도 이 공모 가격에서 19주를 곱해봤자 12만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12만원 가지고 13만원을 벌려면 100% 이상 수익이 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꽤 많은 종목인 경우에는 함부로 5% 이자를 하면 생각보다 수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를 비교하면 어떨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3% 풀청약 역시 8만원대 비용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65% 이상 올라야지만 수익이 되게 됩니다. 자, 근데 저희는 균등만 신청하신 분들이라면 그냥 뭐 10%만 올라도 즐겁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런 경우 풀청약을 이렇게 5% 마통으로 했는데 100%가 안 되면 오히려 손실이 됩니다.
주식 투자는 수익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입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도 역시 공모주 역시 주식이기 때문에 항상 수익성을 꼼꼼히 따져보시고 조금만 애매하다 싶으면 저는 풀청약을 하지 않고 균등으로 하시는 것을 이 이자 비용 때문에 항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는 균등이 이번에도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앞으로도 최대한 수익성을 비교해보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